안녕하세요, 미스터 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구리 인형 만들어 볼게요. 앞전에 개구리 만든 적이 있는데 그거는 좌식 앉아있는 모습이었고요. 이번에는 팔, 다리를 만들어서 인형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재료 소개부터 할게요. 5인치 풍선 2개, 그리고 260 풍선 그린색 하나, 화이트 하나, 그리고 350 하나, 160 하나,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 160이나 350이 없으시면은 260 가지고 다 하셔도 돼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린색 풍선, 260 그린색 풍선을 바람을 끝에 10cm 남기고 불어서 묶어주시고요. 요 정도 남기시면 돼요. 그 다음에 화이트 풍선도 끝에 15cm 정도 남기고 불어서 두 개를 같이 묶어주는 거예요. 자, 처음 시작하시기 전에 한번 눌러주시고요. 손가락 한 마디 반 방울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 됐죠? 그 다음 손을 쥐었을 때 조금 더 클 정도, 살짝 클 정도, 이 정도 되게 하나 만드시고요. 다시 한 마디 반 되는 방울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 그 다음 같은 크기로 하나 만들어서 두 개를 교차. 됐죠? 다시 같은 크기로 한 번 더 반복을 할 거예요. 자, 하나, 마지막 한 번 더 할게요. 같은 크기 들어서 꼬집어 꼬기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 남아있는 풍선을 이렇게 꼬집어 꼬기에 걸어 주시는 거예요. 자, 됐죠? 자, 남아있는 풍선을 반을 나누어서 두 개로 나눠 주시고요. 두 개를 접어서 개구리 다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되게 잠깐 놔놓고요. 그 다음 흰색 풍선 한번 눌러 주시고, 자, 우리가 앞에 만들었던 크기와 똑같이 하나 만들어 주시고 꼬집어 꼬기에 걸어 주시는 거예요.
자, 반대편도 한번 가서 마무리 할게요. 자, 남아있는 꼭지 부분과 묶어주시고, 지저분한 부위는 풍선턱으로 밀어서 넣어주시고요. 자, 정리해 보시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이렇게 되게 됐죠? 뒤에서 보면은 꼬집고기가 뒤에서 이렇게 위치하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자, 몸통은 완성이 됐고요. 이번에는 160을 이용해서 팔을 만들어 볼게요. 자, 바람은 40cm 정도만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천천히 묶어서 손가락 한 마디 반, 꼬집고기를 총 3개를 해줄게요. 자, 이렇게 3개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손가락 2마디, 한 번 더 2마디 만들어서 교차 꺾어주고요. 자, 다시 2마디 해서 위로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개구리 팔이 완성이 됩니다. 자, 한쪽이 완성이 됐고요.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자, 바람을 뒤쪽으로 조금 밀어 넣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 몸통 사이에 풍선을 넣고 천천히 당겨 주시면 됩니다. 자, 살짝 당겨서 이렇게 손 위치를 잡아 주시고요. 자, 요렇게 되게. 그 다음 살짝 반대쪽에서 살짝 밀어서 위치해 주시고, 바람을 자, 똑같은 크기로 하나, 둘 만들어서 교차 꼬아 주시고요. 한 번 더 똑같은 크기. 반복 작업이니까 따라 하시면 될 거예요.
자, 3개 됐죠? 다시 한 마디 반 방울 3개를 꼬집어 보기. 하나, 둘, 셋. 자, 3개가 됐으면 나머지는 터트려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내려놓고요. 이번에는 5인치 풍선 2개를 이용해서 개구리 특징인 큰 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 쥐구 부분을 이용해서 여기에 묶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 바퀴씩만 감아 주셔도 될 거예요. 이렇게 되게. 그 다음 마지막이죠. 350 풍선을 이용해서 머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 바람은 30cm 정도만 넣으면 되고요. 자, 크기는 몸통 정도 크기보다 살짝 크게, 한 요 정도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반대쪽으로 돌려서 같은 크기로 꼬아서 두 개를 잠궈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묶어 주시고 마무리. 자, 어느 정도 개구리 모습이 나왔죠? 자, 이번에는 매직을 이용해서 한번 눈을 그려 볼게요. 눈은 이렇게 웃는 개구리 모습으로 만들게요. 이렇게 입은 이렇게 그려주고요. 자, 레드 색깔이 있으시면은 볼에 볼터치 조금 해주시면은 더 귀여울 거예요. 이렇게. 이상으로 개구리 만들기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